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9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대구 경북에서는 외국인을 중심으로 한 코로나19 감염 확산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거리두기가 다시 2주간 연장되지만 다가오는 주말도 연휴로 이어지면서 방역당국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안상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는 외국인을 중심으로 한 확산세가 좀처럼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0시 기준 확진자 68명 가운데 외국인 비율이 40%에 달했습니다. 달서구의 한 정신과 병원에서 환자와 종사자 등 15명이 감염됐는데, 지난달 30일 이 병원에 입원 중인 외국인 환자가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지금까지 누적 확진자는 18명입니다. 또 외국인 지인 모임 관련 18명, 기존 확진자의 접촉자 17명 등이 추가로 확진됐습니다.
외국인 확진자의 비율이 40% 이하로 감소 추세이지만 외국인 모임의 여파로 사업장이나 건설 현장 등에서 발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상 곳곳에서 감염의 고리가 지속되면서 거리두기 3단계도 2주간 연장됐습니다.
추석 연휴 이후 확산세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서 저희들은 3단계를 계속 유지하는 것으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지금처럼 계속 방역수칙을 잘 지켜주시기를.
경북에서도 현행 사회적 거리두기를 2주간 연장하는 가운데 오늘 0시 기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60명입니다. 외국인 확진자가 절반 가까이 줄어들었지만 긴장을 늦출 순 없는 상황.
외국인 대상으로는 진단검사와 예방접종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원스톱 접종에 노력을 하고 있고, 사업장 중심으로 휴가 후에 진단검사 독려와 방역관리 점검에.
방역당국은 2주 연속으로 연휴가 이어지면서 확산세는 언제든 다시 늘어날 수 있다며 사적 모임 최소화와 백신 접종, 기본 방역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KBS 뉴스 안상혁입니다.